오늘은 아름다운 자연석을 감상 왔습니다. 자연석이 키가 한 30cm 되고 폭이 한 40cm에서 1m 정도 되는데 아주 이끼와 바위솔이 그림같이 앉혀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수백 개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감상을 왔습니다. 취미로 수집하신 게 오늘날 이렇게 아주 많이 수집이 되고 또 아름다운 정원을 꾸미는데 도움이 되신다고 하시네요. 아주 아주 일품이 납니다. 요거는 한 60cm, 폭이 한 1m 되는데 아주, 아주 그림같이 앉혀져 있습니다. 요거는 키가 한 50cm, 폭이 한 40cm 됩니다. 요거는 폭이 한 60cm, 폭이 한 60cm 됩니다. 요거는 키가 한 30cm, 폭이 한 50cm 됩니다. 요거는 키가 한 70cm, 폭이 한 50cm 됩니다. 이거는 아주 잘생겼습니다. 바위솔이 아주 그림같이 앉아져 있어요. 키가 한 60cm, 폭이 한 70cm 되겠습니다. 아주 그림같이 앉혀져 있습니다. 이거는 산하를 보는 것 같아요. 이끼가 아주 껴서 아주 그림 같습니다. 아주 이끼가 많이 껴 있어요. 어떤 작품을 만드시려는 것 같아요. 한 사람의 집념과 노력의 결실이 이런 자연석의 수집을 이뤘다고 합니다. 근데 부분적으로 자른 것도 있습니다. 요거는 한 20cm, 이게 한 40cm 되겠습니다. 요거는 30cm, 한 20cm 되겠어요. 요거는 한 60cm, 한 1m 되겠습니다. 아주 잘생겼어요. 가까이 가서 볼까요? 요거는 아주 여기에다가 바위솔이나 다육이를 앉히면은 이끼와 함께 아주 대단한 작품이 나오겠어요. 하나하나 자연석이 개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자연석에다가 이끼와 바위솔, 돌단풍, 부처손을 얹혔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가. 아주 결이 수백 개의 결이 나 있습니다. 안 그래요? 아, 대단합니다. 보통 키는 한 60cm에서 80cm, 폭은 한 80cm, 한 1m 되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 진짜 여기, 아, 요거는 한 1m 20. 근데 돌을 잘랐어요. 이끼가 아주 파랗게 껴 있습니다. 수백 개 자연석이 특징과 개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끼와 또 바위솔 다육이를 여기에다가 앉힌 것을 상상해 보면서 아주 아름다운 광경을 상상하면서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입힐 것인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렇게 결이 많은 돌은 아주 처음 봤어요. 아주 작품을 만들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떤 거는 동물 형상 같기도 하고, 어떤 거는 또 미지의 세계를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하고, 아주 돌의 생김새가 다 다릅니다. 형태가. 여기에다가 이끼와 돌단풍, 바위솔, 부처손을, 그리고 석부작을, 분재를 붙였다고 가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돌인가. 키가 여기 있는 거는 한 40cm, 폭이 한 60cm, 40에서 60cm 정도 되겠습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오늘 아주 수백 개 절묘한 돌들이, 자연석이 마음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상력을 한껏 부풀어 오르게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키가 한 20cm, 폭이 한 1m 되겠습니다. 어떤 형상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동물 형상 같습니다.
아주 절묘한 돌들이 자연석이 많습니다. 산하와 계곡을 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아주 아름답군요. 결이 대단하게 나 있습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아주 화산석이 있습니다. 여기 아주 절묘한 자연석이 있군요. 키가 한 1m, 폭이 한 1m 20 되겠습니다. 아주 절묘합니다. 멀리서 한번 볼까요? 아주 절묘합니다. 이렇게 화산석을 둥글게 해서 심을 수 있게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 돌단풍을 얹었어요.
자연석입니다. 어떤 형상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아주 대단한 양을 수집해다 놓으셨습니다. 키가 큰 것은 한 4m, 폭이 한 2m 됩니다. 여긴 산수유나무가 200~300년 이상 됐겠습니다. 키가 한 2m, 폭이 한 2m에서 잘랐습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자연석, 또 이끼와 바위솔 다육이, 또 돌단풍, 부처손, 그리고 분재를 앉히면은 아주 상상해 볼수록 예술적인 가치가 있는 돌들을 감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